안녕하세요. 스테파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정해진 삶 속에서 복잡하고 바쁘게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그 속에서 다양한 인간 군상을 목격하게 되고 그 모습을 풍자적이고 유머러스한 방식으로 그로테스크하게 표현한 표현주의 화가가 있는데요. 그는 천구백삼십사 년 일월 십일 아르헨티나 코르도바에서 태어난 안토니오 세귀입니다. 그로테스크라는 단어는 괴상하거나 기이하거나 흉측하고 우스꽝스러운 뜻으로 십오 세기 말에 이탈리아 로마 유적이 발견되면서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장소가 대부분 동굴이었고 당시 동굴의 뜻이 그로타인데 이 단어에 그로테스크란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발견된 유적의 모습들이 예쁘다거나 잘 정돈된 상태가 아닌 이상한 모양이 대부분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회화뿐 아니라 판화가나 삽화가로도 유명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유럽과 아프리카 전역을 여행했고 마드리드 산 페르난도 아카데미에서 공부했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파리로 건너가 지금도 파리에 거주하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럽이나 아프리카를 여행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다양한 방식으로 예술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작품 활동을 하면서도 항상 현대의 도시 생활에 대한 환상을 키워왔고 자신의 그림을 통해 사회와 인간의 본성에 대해 풍자스럽고 유머러스하게 비판합니다. 원래 도시에서 생활했던 화가이면서 형식을 중시하지 않는 초현실주의라는 별명이 붙었고 작품에는 도시의 낯선 매장에서 놀고 있는 이상한 인물들로 가득 채우곤 합니다. 그의 작품 속에는 여러 이야기들이 담겨 있고 화려하면서도 그래픽 분위기를 보여주는 역동적인 그림으로 도시 생활의 활력과 분위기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의 그림을 멀리서 보면 오밀조밀하게 모인 사람들이 반복적으로 아무런 개성이 보이지 않는 형태로 등장하여 정처 없이 발걸음을 옮긴다거나 주변에 비슷한 건물과 나무들이 가득합니다. 그는 그림뿐 아니라 벨기에와 프랑스에서 발표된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 기욤 아폴리네르, 카를로스 셈프런 등 유명 작가의 책에 삽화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세계 칠십여 공공 컬렉션에 전시되어 있습니다.